자, 여기 사모님 보고 확인하셨는데 누수 지점 여기고, 예, 누수 지점은 여긴데 지금 여기가, 여기도 부품 이 닦아보니까 안 좋아, 안 좋은 데가 있어요.
예. 네.
조금 위쪽으로 수리를 할 거예요.
예. 크게 잘라주시네요.
그리고 예, 여기도, 여긴 깨끗하니까 여기서 잘라서, 예, 연결할 거고.
네.
노원구 공릉동 현장입니다. 나홀로 아파트예요. 예. 나홀로 아파트인데 오늘 여기서 누수탐지 하기로 했습니다. 예. 다른 사장님께서 소개시켜준 현장이에요. 계세요. 뭐 누수탐지 꼭 아래층을 볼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사실 보는 게 많이 도움이 되죠. 예, 아래층을 봐두는 게 대충 범위도 이해가고 현상도 이해가 가기 때문에. 계세요? 안 계신 것 같은데? 아, 그냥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게 열어놓으셨네. 동이네. 동관이네 오늘도. 안녕하세요.
음, 네.
예.
안쪽으로 봐야 돼요?
예.
어, 네.
제가 이제 여기서 어디가 터졌는지 찾아야죠, 검사해서.
아, 예. 커피 한 잔 드시고 하시라고요.
예, 예, 요것만 좀 해놓고요.
예,
아니, 너무 큰데? 사모님, 그 죄송한데요. 작은 그릇 좀 주시겠어요? 너무 커가지고.
예.
네. 냉수 온수 쪽에 두 개가 다 빠지는 상황이에요. 네.
식탁을 치워줘야 되나요?
아니, 제가 해볼게요.
안 치우면 제가 이거를 다 옮길게요, 짐을.
예. 그러면 이거 여기다가 옮기시면 저기 하니까 아예 그냥 방이 됐든 뭐가 됐든 한 군데 좀 한쪽 대로 들어갈게요.
예. 그러니까. 네. 네. 예, 알겠어요.
그래야지 이쪽에다 놓, 놓든가.
제가 아, 이제
예. 거기다 놓으셔도 되겠다. 그 방에.
돼요?
예.
안방도 넓으니까 이쪽으로.
일단 탐지된 데는 여기, 온수 쪽엔 여기. 냉온수가 왜 다 빠지는지 그건 이해를 못 하겠어요. 근데 아무튼 온수 쪽은 확실하니까 여기를 파야 될 것 같아요. 온수 쪽 자리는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예.
장갑은 이 물어보세요.
때는 고칠 때는 여긴데 배관이 안 좋으면 또 좋은데 찾아서 차, 찾아서 갈 수 있으니까 여기 조각 자르고 또 자르고 그러면 완전히 병신되니까 요렇게 그냥 여유 있게 좀 잘라놓고, 저기는 테두리 이렇게 제가 그려서, 예?
여기까지 가야 돼서. 예. 두 개씩. 예. 네네. 예.
싱크대로 그려서 여기 냉장고까지 그리면 이렇게 들어지잖아요.
예.
예? 이쪽으로 이쪽으로 들어지니까 그러면 여기서 이제 수리하면 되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예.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어. 간혹 칙 소리 나죠. 칙.
네.
예, 예. 그 칙 소리가 누수음이에요.
그게 물이 지나가는 소리 아니고 샌다는 건.
예, 샌다는 소리예요. 바람 소리, 칙 소리. 이게 물을 안 쓰는데 지나갈 수가 없잖아요.
아, 다 잠궜는데 이 소리 난다는 거지.
예, 그쵸.
그 잠궜는데 어떻게 칙 소리 나지?
그래서 거기가 빵꾸가 났으니까, 글로 빠져나오니까.
아.
풍선에서 바람 빠지는 거하고 똑같다고요.
근데 여기서 빠지는데 다른 집에는 다른 데가 새는 거예요?
여기는 여기서 빠져도 저기 아까 사장님이 이 근처에서 가깝다고 그랬거든요, 처음에.
빠지는. 예. 예. 예.
그러고 나서 이쪽 어디 떨어지고 뭐 벽 타고 흐른다고?
예.
어, 아니 제가 영상 찍어서 나중에 드릴 거니까 상관은 없고요. 예.
예. 보내주셔야 돼.
여기, 예.
왜냐면 그 필요한가 봐요.
아니 서류 다 만들어 드려야 돼요.
예.
예, 여기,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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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그러니까 이게 새 소리 나네. 지지지 하는 거 봐.
여기 딱 라운드진데 그 자리에요. 지금 여기, 여기. 그래서 거품 나는데요. 아, 여기 자리가 터진 거예요. 라운드 자리. 아, 여기. 네. 자, 이렇게 좀 볼까? 여기 있죠?
어마어마어마어마.
예.
어머야, 펌프처럼 올라오는 거 봐.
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흡는 거예요. 지금 물이 뺐으니까 흡는 걸 못 느끼시는 거고, 실제로 물이 차 있으면 이제, 예, 뜨거울 때마다 이제 찍찍찍찍 이렇게 품었겠지, 여기.
예. 그죠. 잠깐 돌아가면 이제 막 나오는 거죠. 예. 예.
예.
뜨거운 배수관이 그런 거겠죠?
예, 일단은 온수가 그렇고요. 오래된 거 같고, 예, 발포가 다 젖었어요. 예. 기포층이 다 젖었습니다. 예. 아, 여기서 이제 잘라서 수리하기로 했는데 기포층 밑에가 다 이렇게 물이 먹었어요.
아, 젖었네.
스폰지, 스폰지처럼 다 물 먹어 있다고요, 지금.
예. 예.
이게. 이게 물 빠지는 것도 오래 가요, 이게. 그리고 실제로 뭐, 어, 이게, 그쵸.
아, 밑에 들어, 밑에 집으로 빠지는데?
아니, 이게 먹고 있으니까 이게 밑에가 이렇게 다 흥건하잖아요. 얘가 지금.
아무튼 저는 여기서 이렇게 요렇게 수리를 해드릴 거고.
그 오래된 다른 거네. 그러니까 그 전에 할 때 그 사람 땜빵 했나 봐요. 안, 교체를 안 하고 새거로.
어, 근데 여기 판 자리가 아닌데?
아니에요?
예.
이쪽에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럼 저쪽에 어디나 뭐 어디 저쪽에 어디 하나 한번 고쳤, 고쳤던 것 같긴 한데 여기?
뚫었던 자리 있죠?
예. 근데 이, 이 자리는 정확히 판 자리는 아니에요.
난 잘 모르겠어요. 네.
이거 뭐하니라고 뭐 문틀이든 뭐든 뭐 칸막이 된 거를 막 없애니라고 그랬는지 몰라도 아무튼 이 자리는 아니고, 그 여기가 지금 배관이 안 좋은 데가 한 군데 있어요, 상태가.
네.
예? 여기 여기.
네. 네, 봤어요.
예, 그죠? 그래갖고 요거를,
예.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이게 난방 그건데 이렇게 돼 있네.
예, 난방인데, 그래서 이거는 하, 제가 저도 좀 이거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왜 이렇게 돼요?
이렇게 끊어서 다른 부속을 연결을 해드리든가.
땜빵 해야 되나? 해줘야 되나?
예. 이것도 어쨌든 뭐 땜빵을 해드려야지. 못 본 건 아니고 나중에라도 혹시 문제 될 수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새는 소리 나는 거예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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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음, 정말. 네, 맞아요.
여기, 예, 여기, 여기서 이제 새는 소리 났던 거예요.
딱 정확히 잡으셨네요. 음. 그러니까 막으니까 소리 안 나요.
요렇게, 예, 막으니까 소리 안 나죠.
네.
여기를 고쳐놓고 다시 압력을 걸고 다른 데가 이제 또 이제 문제가 없는지, 그리고 만약에 문제가 없으면, 예?
네. 사장님도 동영상 다 찍으셨죠? 영상 다 찍으셨죠?
다 찍었어요. 이제 제가 편집해서 드릴 거예요.
아, 그러면 예, 잘하셨네요.
예. 여기, 예, 여기
맞네요. 정확하네요.
물 떨어지는데 보이시죠? 예, 여기 누수 포인트입니다, 이거. 예, 예, 물 떨어지는 게, 그죠?
네. 예.
예.
봤어요.
이거 이제 잘라서 수리할 겁니다. 이렇게 돔커터 이용해서 자를 거예요. 예, 잘라서 수리하기로 했습니다. 자, 여기 사모님 보고 확인하셨는데 누수 지점 여기고, 예, 누수 지점은 여긴데 지금 여기가, 여기도 부품 이 닦아보니까 안 좋아, 안 좋은 데가 있어요.
예. 네.
조금 위쪽으로 수리를 할 거예요.
예. 그래서 크게 잘라주시면
그리고 예, 여기도, 여긴 깨끗하니까 여기서 잘라서, 예, 연결할 거고.
네. 네.
이거는 뭐 거의 뭐 문제도 없는데 이렇게 봐서 부위는 거품 발라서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사모님한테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고 잠깐, 예.
빨리 심으세요.
요 숫자가 지금 저랑 얘기하는데도 육이칠, 육이팔 계속 왔다 갔다 고수, 그 정도잖아요.
네. 네.
예? 육이칠이잖아요, 낮은 숫자가.
네.
근데 보세요. 제가 한번 여기를 열어볼게요. 예? 이게 숫자가 어떻게 되나? 요거 밸브 하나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공기가 가는 거예요. 예?
네.
여기는 변화가 없죠. 구간이 짧으니까. 근데 제가 요거를 한번 열어보, 열어볼게요. 만약에 빠지면 이런 식으로 떨어진다고. 새고 있으면, 어디가 새고 있으면.
음, 네.
근데 요거를 견딘다는 건 이게 자, 만약에 어디가 구멍 났다고 쳐요.
네.
아까 그 바람 소리 나는 것처럼 뚝뚝뚝뚝 서, 떨어지는 게 정상이에요. 아까 바람소리 이런 식으로, 이게 지금 여기서 저 하니까 이렇게 나오지, 이거 이렇게 하고 있으면 바람소리 나요 안 나요? 모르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새고 있었던 거예요.
음. 아, 미세하게.
약간씩. 예, 예, 미세하게.
예.
안 새니까 요 숫자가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라고요. 안 새니까.
음, 네. 안 세면 이렇게 유지된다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수리는 잘 끝났다. 수리는 다 끝났고 통수 테스트는 다 해보고 통수는 다 시켰는데 물 배 나오거나 그런 건 없어요. 예. 이제 보일러도 가동하고 확인 다 할 겁니다. 사모님 뭐 물 비치는 거 없으니까 이제 미장 마감 할게요. 예?
네, 지금 뜨거운 물 나와요.
예, 뜨거운 물도 나오고 뭐 난방도 돌리고 그러는데 특별히 다른 문제 없어 보니까 이제 미장 마감 하게요. 예? 다 치우고 이제 덮어드릴 거고, 예, 덮어드릴 거고 여기 하루 이틀 정도만 조심하시면 돼요.
네. 네.
그 아마 식탁은 주말 지나서 이렇게 들여놓으라고 하세요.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했고 이제 미장도 다 했고 여기 제가 이제 저, 저기 밖에 밥상 있더라고요.
네, 알아서 지금 알아서.
거기에 이제 놔드릴게요.
네.
예.
예.
보일러 지금 뭐 에러 들어오거나 그런 거 없죠? 예? 나 온수도 잘 나오고 이건 여기만, 예, 하루 이틀 정도만 조심하시면 돼요.
보일러 돌아갔나? 보일러, 잠깐만요. 보일러를 어떻게 왜 틀어놨는데요?
그 온수를 돌려보세요. 저 있을 때 혹시라도 에러 들어온, 예?
아, 아까 실내로 안 했다. 이거 어떡하지? 아까 실내로 제가 안 돌려놔서.
어, 괜찮아요.
이거 옛날로 우리 거는
지금 돌리시면 돼요. 예. 보일러 아래에서도 원상복구하고 이상 없는 거 확인했고, 이 패킹은 상태가 안 좋아서 경화돼서 다 갈아드렸어요. 예? 패킹은 경화돼서 다 갈아드렸고, 예. 물 비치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예. 보일러 아래도 다 됐고, 자, 저기, 예.
아, 바빠 죽겠는데 이거.
밥상 놔드렸으니까 하루 이틀 정도만 조심하시면 되고, 원상복구 했고, 밑에 집 가서 제가 사진 찍고 그러고 갈게요, 사모님.
예.
예.
계세요?
뭐 가봐야죠 뭐.